안녕하세요, 멜탕입니다. 드디어 1.2 버전 특별방송 소식이 공개됐습니다. 자, 방송 일자는 9월 13일 20시 30분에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번 특별방송은 디렉터님이 나오는 것이 아닌 카이사르와 버니스 성우님들과 특별 진행자 방부와 함께 이번 1.2 버전 최신 콘텐츠들을 소개해준다고 합니다. 역시나 방송 시간 중에 redeem code도 공개해주고 추첨을 통해 선물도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추가로 이번 신규 지역 명칭은 외환선인 것으로 official PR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 새로운 지역의 분위기를 다같이 보기 위해 한번 먼저 보실게요.
아, 느껴지시나요? 뉴에리두 도심의 캐캐 묵은 공기와는 다른 맑고 생기 넘치는 자유의 향기가요. 외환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날카로운 안목을 가진 사업가라면 주목할 만한 투자 기회입니다. 이곳엔 아직 개발되지 않은 땅이 많죠. 게다가 귀한 옛 문명의 연료 자원까지 있습니다. 보세요. 친절한 현지인이군요. <laughs> 정말 열정적인 손님 맞이네요.
이봐요! 누가 촬영을 허락한 거죠? 당장 주세요.
현지인도 현지인이지만 이곳은 환영의 땅이기도 합니다. 기후는 쾌적하며 안전하고 평화롭죠. 이웃들은 친절하고 사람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
도시에선 체험할 수 없는 전통 문화 활동도 많죠. 이곳에선 누구든지 빠르고 쉽게 친구를 만들 수 있어요. 그것도 아주 많은 친구를요. 망설이지 마세요. 자신감과 자금을 챙겨서 외환선의 일부가 되어보세요. 그럼 당신은 곧... 에? 이봐! 그분이 당장 못 나! 이 멍청한 새 녀석!
또 그 사기 광고를 찍는 녀석들인가?
그 멍청이들 외환선이 어떤 곳인지 알긴 할까요?
자, 어떠셨나요? 이제야 좀 1.2 버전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 이번 주 금요일 9월 13일에 다같이 본방사수하면서 이번 1.2 버전을 맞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